짱중요한유형 수학하 88쪽에 있는 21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21번 문제는 글이 좀 있죠. 자, 보면 1의 자리 숫자나 10의 자리 숫자에 0이 들어가면은 집합 X라고 한대요. 예를 들어서 105 중간에 0 들어가죠. 123 중간에 0이 안 들어가죠. 이제 이런 걸로 구분을 짓겠다라는 얘기예요. 여기까지는 이해가 됐을 거고, X의 서로 다른 원소 두 개를 합했을 때 10의 배수가 되는 순서쌍은 총 몇 개냐라고 물어봤는데, 이제 이 부분은 조금 이따가 생각을 하고요. 어떤 애들이 X가 되는지부터 한번 따져볼게요. 1의 자리 숫자가 0이 되는 경우는 뭐 10, 20, 30, 40 이런 식으로 해서 뭐 90, 100 이렇게 1의 자리 숫자가 있겠죠. 그리고 110, 120, 130 이런 식으로 해서 어디까지 가능하죠? 200까지 가능하죠. 190 해서. 그러면은 이렇게 끝에 자리가 0, 1의 자리가 0이 되는 숫자는 총 10부터 200까지 해서 20개가 돼요. 그러면은 이제 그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를 볼게요. 원소 두 개를 골랐을 때에 그 두 개가 10의 배수여야 한대요. 합이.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10이랑 20이랑 내가 얘를 x라 생각을 하고 얘를 y라고 생각을 해서 소문자네요. xy라고 생각을 해서 더했어요. 그럼 30이죠. 그러면 10의 배수죠. 그러면은 10, 20도 가능하고요. 순서성이니까 20, 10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요렇게 골라보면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면은 1의 자리 숫자가 0인 거는 지금 20개가 전부 다 있어요. 20개가 있는데 순서를 따져야 한다고 했으니까 전체 20개에서 순열이죠. P를 쓰고요. 두 개만 고르면 돼요. 그러면은 20 곱하기 19 해서 380이 되겠죠. 자, 1의 자리가 10인, 그러니까 0인 숫자들 다 두 개씩 골라서 하면은 380까지가 된다 그 얘기예요. 그럼 이제 1의 자리 숫자는 끝났고 10의 자리 숫자를 한번 볼게요. 10의 자리 숫자가 0이 되는 경우는 101 이런 거죠. 102, 103, 104 얘는 몇 개 안 되니까 적을게요. 105, 106, 107, 108, 109 이렇게 있죠. 그럼 얘네들도 더해서 10의 배수가 되려면은 이렇게 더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위아래로 더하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하면 요 순서대로 위에가 x, 밑에가 y인 걸로 하면은 4개 되고요. 위아래 서로 자리를 바꾸는 것도 4개 되죠. 그래서 8개가 되네요. 10의 자리 숫자가 0인 거 8개, 1의 자리 숫자가 0인 거 380개, 두 개 더해서 388개가 되는 거죠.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뭐 40 하나, 108 하나 이렇게 두 개 더하면은 10의 배수가 당연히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따로따로 더 해야 돼요. 그래서 답은 3번이 되네요.